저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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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보이는구나, 대가리가. 이런, 씨. 빠른 터치. 빠른 터치. 안 돼, 안 돼!
아,
나!
어, 예?
아, 씨.
어, 이번님.
으, 갔는데.
어디 계시지? 안 건너오셨지, 왜? 내가 몸빵을 한다.
네, 온다.
<laughs>
두 놈, 두 놈 왔어. 번갈아 가면서 쏘았는데.
아니. 하행.
그따가 판쳐 쓰면 딱인데.
시챔프님한테 붙어주면 위에 있나요? 위에 있네, 위에 있네.
안 들어올려나?
내렸다.
아이고.
아, 여기 있네. 일 번 핑. 들어갔어요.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? 밖에? 밖에 여기. 네, 계속 표시해주고 있어요. 얘 블루칩 갖고 있네.
어, 속도 좋아.
일 번 핑. 얘 밖으로 돈다. 들어온다. 일 번 들어온다. 지피에스 추적 기술.
앞에 한 놈들. 두 놈.
저 바깥으로 나갔어요. 이 번님. 저 물가, 물가, 물가에서 와요. 일 번 핑.
나이스. 나이스.
한 명 더 남았죠?
네, 더 있을 거예요. 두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.
여기, 여기. 일 번, 일 번은 계속 움직이는 대로 내가 핑 찍고 있거든요? 바깥, 자동차 뒤,
저 돌게요.
물가, 물가 쪽.
네, 확인이요.
물가 쪽에서 뭐하고 숨어 있는 거지?
아, 돈다.
지들끼리 싸우는 거야, 지금? 딴 팀 붙었나 보다.
끝났어요. 다른 팀 붙었어요?
우리가 죽인 거예요?
네네.
어, 오케이.
블루칩 버린 거 아니에요? 버렸네.
어허. 최후의 승리자. 고생하셨습니다. 왜 그렇게 블루칩을 가지고 다녀?
못 살려요? 아.
아니, 지 몸에다 왜 지피에스를 신고 다니냐고, 멍청하게. 또라이도 아니고.
그니까요.
아, 적한테 맵핵을 켜주는 거 아니냐고, 이거.
음. 이에스피에 자동으로 켜주고.
<laughs> 바보 같은 놈이. 자, 이제 백이십 초 동안 버티셔야 돼요.